마흔 살까지 결혼 못하면 그땐 내가 결혼해줄게.
좆같은 소리 하고 있네.
뭐?
내가 왜 니랑 결혼을 하냐?
아니, 마흔 살까지 못하면 하자고.
시발 혼자 살고 말지 니랑은 안 해. 그땐 내가 결혼해줄게.
나 좋아했었어.
아 뭐래? 그냥 보험 같은 거라고 생각해.
보험은 위험에 대비해서 드는 거잖아.
그러니까.
너 자체가 리스크인데. 그땐 내가 결혼해줄게.
뭔가 재밌을 것 같아.
나랑 결혼하는 게?
은근 잘 맞을 수도 있어.
그치, 지금도 잘 맞긴 하니까. 서른 살까지로 할까?
그땐 내가 결혼해줄게.
아니, 말은 똑바로 해야지. 너가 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해주는 거야.
아 예, 아주 감사하네요.
그땐 내가 결혼해줄게.
사양할게.
네가 뭔데 사양을 해? 야, 나도 싫거든.
다행이다.
그땐 내가 결혼해줄게.
진심으로 하는 소리야?
진심이면 어쩔 건데?
너랑 거리 좀 두려고 했지.
아니 진심이겠냐고. 그냥 재밌자고 한 말이지.
재미없어. 그땐 내가 결혼해줄게.
그럼 언제쯤 사귈래?
어?
결혼 전에 연애부터 해야지.
서른일곱 정도 어때?
내가 씨발 그 전까진 간다.
그땐 내가 결혼해줄게.
그 전까지 꼭 결혼해야겠네.
나랑 결혼하기가 그렇게 싫으냐?
애초에 마흔 전에는 가겠지.
못 가면.
책임지든가. 그땐 내가 결혼해줄게.
아줌마랑 왜 해?